안녕하세요. 강똘티비 강똘입니다. 이번 영상은 JTBC 금토 드라마 경우의수 세트 인테리어 제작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점 구독과 좋아요, 알람 공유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경우의수는 어서와 짝사랑은 처음이지라는 컨셉 드라마로 요즘 맛남의 광장에서 멋진 미를 뽐내는 김동준과 신인 연기자 신예은, 옹성우 주연의 드라마입니다. 십 년에 걸쳐 서로를 짝사랑하는 여자와 남자의 이야기로 십 년 전 지독하게 첫사랑을 앓았고 십 년 동안 저주처럼 짝사랑에 갇혀있는 여자. 그런 여자 앞에 첫사랑이 돌아왔고 그런데 난데없이 좋아한단다. 그럼 너도 한번 지독하게 짝사랑해봐라는 리얼 청춘 드라마입니다. 옹성우가 연기하는 이수는 사진작가면서 경우연의 과거 짝사랑 인물이며 한국인 최초로 유명 팝가수 앨범 자켓을 찍을 만큼 성공한 사진작가로 자신이 잘났다는 걸 너무도 잘 아는 인물입니다. 이수의 전체적인 인테리어 컨셉은 모던하면서 안락함이 포함된 원목 가구를 포인트로 하였으며 침실과 거실 사이 벽은 유리벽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미니멀한 연블루 소파와 그레이 색상의 심플한 식탁으로 모던하게 꾸몄으며 거실 옆 작업 테이블은 내추럴 원목과 스틸로 된 책상과 책장으로 포인트를 두었습니다. 침실은 낮은 화이트 침대를 두었지만 침실은 그저 잠깐 쉬는 공간의 컨셉으로 안락함보다는 심플한 느낌으로 하였습니다. 또한 이수의 별도 작업 공간인 암실을 만들었는데 요즘에는 주로 디지털 카메라로 사진을 찍지만 필름 카메라로 작업하는 컨셉으로 설정되어 별도의 암실을 만들었습니다. 김동준이 연기하는 옹준수는 은유 출판사 대표로 경우연을 사랑하는 백마탄 왕자와 같은 인물입니다. 은유 출판사 대표실은 옹준수의 성품을 기반으로 안락하고 부드러운 컨셉으로 하였습니다. 원목 중심의 가구와 인테리어를 꾸며 회의 테이블은 우드 slab으로 하였으며 벽면 책장 역시 원목으로 책장을 제작하여 책들을 전시하였습니다. 대표실 역시 우드 slab과 스틸로 된 책상을 배치하였고 원목으로 된 책장을 제작하여 도서를 배치하였으며 소파는 책상 책장과 어울리는 브라운 색상의 소파를 두어 안락한 분위기로 세트를 제작하였습니다. 신예은이 연기하는 경우연은 우연히 캘리그라피를 공부하여 시작한 지 일 년 만에 캘리그라피 공모전에 입상하며 잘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전문 calligraphist가 된 인물로 우연히 만난 과거 짝사랑 이수와 백마탄 왕자 출판사 대표 옴준수 사이 헷갈리는 자신의 감정을 찾아가는 인물입니다.
경우연의 집은 부모님과 함께 살며 중산층의 가정으로 앤틱풍의 가구와 인테리어로 꾸며졌으며 경우연의 방 역시 원목 제품 중심으로 꾸몄습니다. 경우연의 캘리그라피 작업실은 별도의 공간이 없이 잡다한 물건이 쌓여있는 집 다락방으로 한쪽 구석에 아기자기한 작업 공간과 캘리그라피 작품으로 꾸몄습니다. 피오 표지훈이 연기하는 진상혁은 경우연과 친구들의 아지트인 오늘밤 사장으로 알바와 푸드트럭 장사로 모은 돈으로 오늘밤을 인수하여 한식요리주점을 운영하는 인물입니다. 경우의 수 아지트 공간 오늘밤은 서울 문래동의 수제 맥주집 외관과 유사한 세트를 제작하였습니다. 또한 아지트답게 중간중간 극중 친구들 사진도 배치가 되어 있으며 내부 인테리어도 실제 주점과 유사하게 제작을 하였습니다. 이상 JTBC 금토 드라마 경우의 수 인테리어 안내였습니다. 각종 방송 이슈와 드라마 협찬 내부 인테리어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를 해주세요. 이상 강똘티비 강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